2025년 새해 첫 에피소드는 조금 특별합니다. 아름다운 배움과 인연이 깊은 고흥에서 두 분의 어른 친구를 만나볼 건데요. 배움과 소통의 가치를 함께할 수 있었던 고흥에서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나요? 아름다운 배움의 15주년 프로젝트 다섯 번째 에피소드 지금 시작합니다.
이거 제 우산이에요. 고일석은 귤이다. <laughs> 화장실 가면서도 우리 아움을 생각했어요. 네? 지금 사람과 청년은 그때 이게
다섯 번째 어른 친구는 고흥 여자중학교의 고일석 교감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은 고흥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교육자이신데요. 고흥을 향한 선생님의 애정은 아름다운 배움과의 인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어찌 보면 상당히 좀 이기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 아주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아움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고흥에 살고 있는 우리 아이들이 더 이제 중요해요. 제 고향도 이제 고흥이도 할 뿐더러 여기에서 나고 자란 아이들이 진짜로 이게 건강하게 이렇게 사회인으로 컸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이제 가장 강력하게 갖고 있는데, 그것을 당연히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해야 되는 게 맞긴 하지만 여기서 채워낼 수 없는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들을 제가 기대한 것보다도 훨씬 더 멋있게 우리 애들을 키워줄 수 주었던 단체가 이제 아름다운 배움이다라고 하는 걸 이제 제가 직접 이제 몸으로 아, 네.
그렇게 시작된 인연은 어느새 10년이 되었고 서로의 조력자가 되어 아이들의 성장을 위해 함께 고민하는 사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때하고 좀 상황이 많이 바뀐 게, 여기가 이단한 학교인가? <laughs> 이런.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이제 학교에서도 배우긴 하지만 그 학교 밖에서 약간 좀 뭘까 아주 좀 그 어느 하나에 집중하고 아주 깊이 들어가 보는 이 경험이 아주 소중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애들이 특히 이제 중고등학교 때 약간 아주 이렇게 그 확 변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갑자기. 근데 그 애들 보면은 어떤 아주 그 내적인 어떤 깊이 있는 어떤 경험을 하고 나서 철이 드는 거거든요. 그러고 나면은 굳이 이제 그 이후로는 어른들이나 뭐 선생님들이 관여하지 않아도 뭐 공부는 뭐 공부, 뭐 생활이면 생활, 자기들이 알아서 다 이렇게 정상적인 선으로 다 돌아오고 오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를 잘 가르치려고 하는 것보다 그런 본인이 실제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이런 근본적인 물음에 대해서 스스로 답을 찾아볼 수 있는 이런 아주 귀한 경험, 이것들을 제 생각에는 최소한 그래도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가기 전에 이 정도 최소한 한 번 정도를 이렇게 줘서 아이들한테 강한 자극을 좀 주면 충분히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도 있겠다, 좀 이런 생각이고. 그래서
아이들을 생각하는 같은 꿈 아래 통하는 것이 많았던 아름다운 배움은 선생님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너는 내 운명.
오, 웬일? 나 소름 돋았어. 아, 감동.
그 만남이 지금까지 지속되리라고 우리가 그때는 진짜 상상도 못했잖아요. 근데 그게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고 그때보다 더 나은 꿈을 꾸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교사로 이제 살아가면서 가장 행복한 이제 운명 같은 만남이 된 거죠. 보통 이게
운명이었던 아름다운 배움과의 만남은 교직 생활에서 큰 원동력이 되었다고 합니다.
앞으로 아무튼 이 그 기본적인 뭐 꿈사다학교라든지 이런 것들하고 연계해서 고흥에서 더 이제 좀 확장된 버전을 같이 그려보면 좋겠다라는 이런 생각이고요. 또 그게 이제 지역 전체의 어떤 건강한 교육 생태계가 좀 구축되는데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일을 어찌 보면 그냥 평생 고흥을 기반으로 그냥 큰 꿈 꾸지 않고 오로지 그냥 몰빵하려고 저는 생각해요.
집은 순천이에요? 이게 문제야 지금.
고흥 아이들에 대한 아낌없는 애정을 보여준 고일석 선생님. 아름다운 배움과 앞으로도 계속 함께해 주세요. 고흥에서 만난 또 다른 어른 친구는 고흥 포두중학교의 박래훈 교장 선생님입니다.
촬영, 촬영, 촬영.
놀랍게도 이곳은 교장실인데요. 선생님은 아이들을 위해 아이스크림과 팝콘 기계를 드렸다고 합니다. 아이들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일곱 번째 어른 친구, 박래훈 선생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바뀐 거는 꿈사였어요. 진짜 꿈사를 하고 나서 그 2박 3일짜리도 있었지만 우리가 진짜 거의 10일짜리 그 2주짜리 꿈사를 하면서 진짜 힘들었거든요. 힘들긴 했어요.
와, 근데 진짜 대학생 그때 저희가 한 20명 가까이, 20명? 20명이 넘었죠. 우리 그때 피디님까지 하면 우르르 와가지고, 야, 대학생 20명이 넘는 대학생들이 학교에서 같이 생활하고 2주 동안 여기서 먹고 자고 하고 그러면서 애들하고 하고, 그때 대학생들하고 사실 학교에 와서 잔다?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지금도 거기서 자요. 이번에 여름에 거기서 잤어요. <laughs> 도서관에 온돌바닥에.
여기 어땠냐면
당시 대학생들의 숙박 비용에 배정된 예산으로 도서관에 보일러를 설치했고 꿈사다리 학교를 위한 지금의 포두중학교가 되었다고 합니다.
하고 진짜 우리가 아직도 잊지 못하는 게 그 마지막 날 씨앗 콘서트 하는데, 지금도 그래서 우리 학교는 축제 이름이 씨앗 콘서트잖아요. 꿈사를 안 하는데 씨앗 콘서트예요. 이분들이
돈 받아, 돈 받아.
의미 있는데요? 의미 있는데요?
<laughs> 왜 씨앗 콘서트인지 몰라. <laughs> 이름이 그냥 축제가 이렇게 돼서 <laughs> 그렇게 그냥 됐어요.
지금 온 애들은 그렇겠다.
그래서 근데 그때 아주 그냥 와, 다들 막 부둥켜 안고 막 울고 불고 애들도 이후로 진짜 그거 보면서 야, 이런 게 가능했구나, 학교 안에서. 진짜 이게 할 수 있는 거였구나. 그래서 그때 굉장히 이제 이분을 믿게 됐죠. <laughs> 아움을. 그래서 아움이 하는 건 하자.
첫 꿈사다리 학교를 함께했던 선생님의 기억은 현재 아름다운 배움과 맺은 인연의 원동력이 되었고 더 나은 세상을 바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아움이 우리 꿈사다리 하면서 제일 보람 있던 순간이 그거잖아요. 아까 얘기했던 우리 애들이 다시 멘토로 돌아오는 거 놀라운 일이잖아요.
돌아왔고, 네.
네, 그거 이제 멘토들이 이제 나중에 어떤 삶을 살고 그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아움을 경험했던 많은 사람들이 아움이 하는 이런 일들, 우리의 교육, 그리고 그냥 내 자식들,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사실 이제 우리 아이들의 범위가 계속 커져가고 있잖아요. 전 세계 아이들이 다 우리 아이들. 그런 식으로 이 사람들이 다 그렇게 다 퍼져나가고 그렇게 다 품어나가면 진짜 세상이 좋아지긴 하겠대. 네. 이렇게. <laughs>
함께했던 긴 시간 동안 더 나은 교육 환경을 꿈꿨던 서로는 이제 든든한 친구로서 같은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눈물이 난다. 아름다운 배움은.
어떤 의미에서일까요? 네.
그때 씨앗 콘서트에서 봤던 그 눈물.
그때도 눈물.
예.
네.
그때는 사실은 감동의 눈물이었죠. 진짜 너무 좋았고. 근데 이제 한편으론 어쨌건 죄송하기도 한 게 아주 그 가늘고 실과 같이 가늘고 긴 인연으로 계속 가고 있긴 한데, 저는 이제 옆에서 쭉 지켜보면 항상 어려운 길을 가고 계시잖아요. 진짜 코로나 때는 그때 정말 힘들고 어려운 거 참, 예.
거의 그때죠. 네.
그런 걸 보면 옆에서 보면서 사실은 야, 누구라도 이거 진짜 놓아버리고 싶은, <laughs> 놓아도 누구도 아무 얘기 안 할 그런 상황인데 계속 이렇게 가고 있는 거 보면 진짜 그래서 눈물이 나죠. <laughs> 진짜 감사하고 감사의 눈물이기도 하고.
제일 감사하죠, 선생님.
아니요, 저는 뭐 진짜
고흥에서 다시 만난 아름다운 추억들은 활동가들에게 앞으로 또 나아갈 힘이 되었습니다.
예.
뭐냐면 이분들은 아이들을 위한 교육에 망설임이 없으세요. 정말 전남에 있는 모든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살릴 것인가라는 모습들, 그리고 그것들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실천력들을 보면 단연코 전 대한민국의 최고 교사가 고일석 박래훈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같이 고민하고 손잡고 더 많은 교육적 상상력을 가지고 우리가 이때까지 하지 못했던 거 정말 한번 같이 완성해서 전남 교육 그리고 고흥 교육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정말 세계에서 손꼽는 공간도 함께 정말 만들고 싶습니다. 함께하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름다운 배움은 고일석 선생님과 박래훈 선생님과 함께 아이들의 아름다운 배움을 응원합니다. Connecting with Aum, 고흥의 어른 친구 고일석 선생님과 박래훈 선생님이었습니다.
앞으로의 아름다운 배움은 돈을 많이 버셨으면 좋겠고. <laughs>
전혀 고민하지 않고 당연히 갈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이씨, 운전도 가는데 고흥 못 가겠어 우리가? <laughs> 깜이지?